최고의 국내 최정상급이 아니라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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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정상급의 최민 품바 달인. 아마 여러분 이분을 모르신 분은 오늘 오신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바로 제 누나입니다. 누나. 제가 최, 그리고 이분도 최. 예, 얼마 최자 아니면은 여기는 다가설 수 없는 그런 최고의 에, 우리 국내 최정상급의 품바의 달인 최민 씨가 어렵게 어렵게 섭외를 해서 여기 왔는데 저희들이 사실 어, 이런 분들은 초대하기 힘듭니다. 해서 에, 중간에 이분이 워낙에 세계 에, 오 대 국어를 잘 하시더라고요. 오늘 저하고 대결을 해서 제가 지게 되면 최민 씨를 오늘 제가 일박 이일 숙박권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국내 최정상급의 품바의 달인 그 이름 최민.
양반 재울 뜻이 붙들어다. 해가 지면 떼어 쫓고 초란이 보면 딴나 찍고 거사 보면 소구도 져. 의원 보면 양반도 져. 그연 보면 침도 적들 다 큰 크랭이는 겁탈 수절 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 싸는 놈은 주저앉히고 나 같은 놈도 사는 게 이런 마음으로 편히 사시라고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머리는 건방 떨지 말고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삶을 위하여 나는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위하여 열심히 웃길 것을 맹세합니다. 차렷 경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아우 생리가 있을랑가 또 가수님들이 앞에 쫙 앉아 계시니까 노래가 안 되네. 예. 막걸리 한 잔. 난 안 해. 아휴, 왜 나 같은 걸 또 내가 미안해서 쫄아서 노래가 안 되지 그럼. 세 맞아. 나 참, 다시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우 또 실수했네. 요거는 이제 각세리 타령 할 때 나온 거고, 여 감독님 나 다시 또 저 노래할 때도 또 우리 가수님들이 많이 쓴 게 또 내가 나도 의상을 나름대로 준비를 했는데 미안해요. 요것도 좀 편집 좀 해주시오. 미안해요. 아니 요거 저 이건 트로트인데 또 트로트에 맞게 나도 또 의상을 입으려고 또 준비를 해왔네. 아이고, 여자들은 비웃을 줄만 남자들 어찌 흥분을 느끼요 안 느끼요? 아이고 세상. 그냥 만지고 싶은데 한 군데만 만지시오. 주물러도 괜찮고 뛰어가도 괜찮고 딱 만지는 부분은 알아. 얼굴 보면은 교양 있는 사람, 점 만지면은 좀 끼가 있는 사람, 이건 만질라 말라 하는 사람도 쎄꼴들이요. 딱 보면 알아. 어쨌든 간에 올 한 해는 어디 가서 항상 복 받으시고 어디 가서 꼭꼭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고 넘어지더라도 까지밭에만 넘어지고 미끄러지더라도 굵고 긴 오이밭 옆에만 미끄러지시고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세요. 송 스타트. 이제 봄이 좀 나지. 오늘 남자들 늘 죽었어. 니들 흥분시켜보려니까 오늘 오늘 너희들은 뒤졌어 오늘. 연원 보고도 흥분 안 한 남자들은 너희들은 다 이제 살 만큼 사는겨. 그래도 갈라요. 스타트. 막걸리 한 잔. 그래도 이 앞에는 그래도 쳐다보기라도 하고 박수라도 쳐준디 저 뒤에 시벌놈이 동네는 쳐다보지도 않네. 온 동네 소문났던 전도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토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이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이고, 아이고 앉아도 괜찮은데 내 고맙소. 그 대신 아주 아이고 만지시 죽으면 썩을 놈의 삭시 얼마나 죽었어. 아이고, 자, 장난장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우리 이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우리 엄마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이고, 얼굴 봐, 얼굴. 여기 보지 말고. 아이고, 자완 박수 치신 분만 오래오래 사시고 박수 안 치삼 저 뒤에 시벌놈이 동 너희들 내일 죽어버려라. 사람이 이거 내가 뭐 내 정신으로 먹었어? 내가 뭐 맨정신으로 먹었어? 다 그냥 그래도 이렇게 <laughs> 불러, 나는요 불러만 주면 대한민국 어디라도 다 갑니다. 그렇다 해서 뭐 이런 자리만 있으면 불러주세요. 공짜요, 공짜. 뭐 돈 달래는 것도 아니고 뭐 돈 내가 오히려 차비 주고 갈게 이렇게 불러주신 것도 고맙고, 오늘 홍도 방송에 우리 저 홍도님, 그리고 우리 김만보 우리 회장님, 그리고 재선에서 오신 또 우리 또 지회장님, 우리 그분들이 또 저하고 아주 친합니다. 그래도 또 여러분들도 그저 공연하시고 또 필요하시면 저 이런 데도 와서 한 번씩 해주세요. 그것도 또 보통 또 유튜브 구독자 수도 많고 여러분 알리는데 신곡, 신곡 알리기는 참 좋은 장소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앞으로 인사 꼭 드릴게요. 꼭 한 번씩 불러주세요. 에? 뭐 씨발놈이 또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해요. 아, 물어보면 대답을 주면 대답을 마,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틀려 안 틀려? 내 말 이해해 못해? 그래도 앞에는 좀 저 뒤에 저, 저 씨발놈이 동네 뒷동네가 문제란 게. 아이고 인자 철 들었네. 그래도 어떻게 인사는 해야지. 우리 거지들 무시한다고 하는데 우리도 공부 나름대로 많이 합니다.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우리 가수님 대공연 잔치에 모두 자리를 내주신 귀빈 고객 여러분, 가수님들께 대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쉐쉐 띵호와 만리장성 후진따오자천 시진핑 뚱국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하이 조또 마떼 구다사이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지미뽕 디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가이 팍가이 베트남 티 에이치 에이 엔 케이 와이 오 유 nice meet you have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이렇게 인사할 때 박수 치신 분들은 배움 있으신 분들, 대학 나오신 분들, 내가 인사를 해도 박수도 안 치는 놈들, 너희들은 무식한 새끼들. 차렷 다리는 정렬 청렬 김정렬 경례. 오늘은 다 그래도 배운 사람들이 왔네. 좌우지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 항상 웃는 얼굴 사시라고 와이스 인사드리니까. 그리고 남자들도 여러분 탁 보고 이런 것도 막 보고 저렇게 날 보고 막 침을 질질 흘리고 막 눈이 촉촉히 젖은 저런 남자는 정력이 센 사람들 보고 아이고 맛없게 생겼다 고개 팍 돌리는 새끼들은 정력이 떨어진 새끼들. 이거 입맛을 모르는 놈들이요. 그래 안 그래요? 맞아? 그럼 옛말에 체력은 국력, 국력은 정력, 정력은 능력이다. 십 대 틀리고 이십 대 틀리고 삼십 대 틀리고 사십 대 틀리고 오십 대는 오기로 버티다. 육십 대는 육갑을 떨고 칠십 대는 칠치치가 못해. 팔십 대는 발발 떨다가 구십 대는 구멍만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밤일이라. 십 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업물 켜고 짐을 지고 수박 커달끼고 이십 대는 이판사판 여자 제자 건드려보고 무턱대고 쳐들어가고 주도 난주도 건드려보고 삼십 대는 삼삼오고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잡고 줄 여자만 건들고 안 줄 여자 목매지 말고 다른 여자 알아보고 사십 대는 사족을 못 써 마누라는 별로고 딴 여자는 이쁘고 제때 안 해주면 욕먹고 어허허 품바 고년 정말 잘한다. 세월강 인사드립니다. 차렷 가지. 나는 솔직히 나는 내가 원래 내가 몸 팔다 온 년이라 속옷은 세트로 입어야 돼. 세트로. 그래야 남자들이 좋아해. 속옷은 세트로 입어야 돼. 세트로. 오늘 남자들 니들 뒤졌어 오늘 내한테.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 기가 그냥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 울지 말자 허허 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잘한다. 속옷은 세트를 이라 세트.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 기가 그냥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매너 있는 교양 있는 여자네. 아까 어떤 여자는 여기를 막 만지려고 이랬는데 어차피 이 인생 세월 강에. 아따 만 원 주는데 백 연병을 하고 주네. 아주 이만 원만 주면 팔만 죽이겠다. 저 사람 약 올리고 죽었네. 노래 가사를 까먹어 그러네. 생긴 것도 독살 맞게 생겨갖고 여자. 지고 많은 꽃 징징 울지 말자 허허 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차려! 아휴, 잠깐 건강하십시오. 항상 만수무강하시고 저는 이제 물러갈라니까. 그리고 다 건강은 아니고 돈 준 사람만 건강하시고 나머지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요. 그까지 신경 쓸 일이 없다. 지금 대통령 저 난리인데 그래도 여기 있는 오빠가 이거 벗으라고 난리네. 요건 보여주고 가야 쓰겠네. <laughs> 참. 아휴, 남자들은 세트의 흥분을 느끼는 것이요. 뭐 거지라고 뭐 브라자도 거지라니 브라자만큼은 요거 찬 여자 있으면 나와봐라 그래.
지금 박수 친 놈도 저기 뒤에 있는 놈들은 정신 나간 새끼들이야. 이런 걸 보고 <laughs> 박수를 쳐. 그래 이왕 박수 받은 김에 서비스로 짠. 그래도 크기는 작아도 처지진 않았지. 여자의 젖은 탄력이야. <laughs> 저지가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 참말로 풍선 넣네 그래. 하도 남자들이 만져봤어서 젖이 작네 어찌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웃기려고 풍선 넣은 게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최민 삼성 엘지 에스케이 케이비 국민은행 에스케이주소 일동제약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최민 공연 끝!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 저 우리 최민 씨가 사실 오늘 우리 사실 코로나가 아니면 잠깐만 일로 오세요. 코로나가 아니면 사실 바빠서 오지도 못하는 분입니다. 우리 국내 최고의 품바의 달인하면 최민, 그리고 가왕, 네 가왕 수식어도 좋은데 원래 이 최씨 가문들이 이렇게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콩가루 집안. 왜냐하면 아 우리 최민 씨가 워낙 이 영어나 또 이 사실 세계 사 대국 오 대국을 잘하니까 예, 오늘 아무리 바빠도 저하고 오 대국어를 한번 겨뤄보고 가는 게 괜찮다 하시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올리시고. <laughs> 네. 워낙에 뭐, 아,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최민 씨가 아, 쭉 영어로 한번 하시죠.
아이고,
아니
옆에서 적어준 거 그냥 해.
제가 저거 그대로 한번 해보시죠. 그대로 한번 해보시죠.
The first time ever I saw your face and I will always you. Can you speak English? I can speak it.
네, 저기 아, 레니스 라니스 싱어송라이터 레이디스 최민 브레케니스 라이터 very good. 다음엔 아 다음에는 그 중국어 이번에도 중국어 아니 최민 씨가 중국어를 잘하니까 중국어를 한마디만.
우와. 바로 중국어?
네.
어, 중국어. 你好吗谢谢电话.
끝입니까? <laughs> 네. 저는 중국어를 잘하시는데 당시 그헨 지하 그헨 지하 사 어, 소리 마 학교년자 뒤에하 소하 지하 최민 초시야 소리사 주방장 둥둥둥둥둥둥. <laughs>
니다 기 죽이려고 나와 남지. 너 나중에
앞으로 네 우리 최민 씨 제가 개, 아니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전국에서 최고의 좋아하는 어, 품바의 우리 최민 선생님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도 좀 더 어, 우리 경남 일대에 또 많이 또 찾아주겠습니다.
밤에 가위 눌린 거 내가 꼭 내가 지켜볼 거야 내가. 예, 예. 불러만 주십시오.
네, 우리 최민 씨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